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제가 그분 참 존경합니다. 허경영 본자라고. 이분이 참 좋은 말 많이 했는데 이분이 한 얘기 중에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너무 많은 거다. 와, 정말 공감 갈 말이었어요. 여러분도 그렇죠?
철마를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철도죠, 철도. 철길.
철길이지. 이걸 옛날에는 신족통이라 그래. <laughs> 석가모니가 신족통을 했다 그러잖아요. 나는 이거를 어릴 때 여족통이라고 그래요. 에? 여족통. 내가 12통을 하잖아. 그게 여족통이고. 이거는 뭐예요? 철조는 뭐지? 철조는 뭐라고 그래야 돼?
뭐 해바라기로 봐야지, 해바라기.
응?
철새.
그러니까 이 비행기죠, 비행기.
예, 철새.
이것도 신족통이에요. 여기서 미국까지를 비행기로 순식간에 가버려요. 날라서. 거리를 이동하는 건 신족통이야. 그러면 내가 하나 물어보죠. 핸드폰은 뭐죠? 이 핸드폰은 불교적으로 얘기하자면 천이통이지. 그래, 안 그래요? 그냥 미국에 있는 사람을 핸드폰으로 그냥 기가 미국까지 가는 거예요, 금방. 그 다음에 미국에 있는 사람을 영상으로 보니까 무슨 통이죠? 천안통이야. 눈으로 그냥 앉아서 미국을 보는 거야. 지금 그런 시대에 있어요. 이런 시대에 이렇게 철저하게 관리비를 검증하는 쌍방 시스템이 없다는 것. 이거는 여러분들이 미개하기 때문이야. 이제 21세기는 눈 뜨고 속는 거 앞으로 이런 보이스피싱 이런 거 없어져야 돼. 그래 21세기는. 이게 얼마나 기가 막혀. 얼마든지 이걸 없앨 수가 있는데 안 없애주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는 내가 대통령이 되면 뭘 개발하려고 하냐면은 송금 시스템은 검열하는 기관으로 이게 들어가. 송금을 하면 거기서 자동 검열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내가 어디로 송금을 하려면 반드시 은행에서 돈이 빠져나가는 건 그 송금을 전담하는 팀이 있어. 거기에 들어가서 검색, 자동 검색이 칼라져. 이게 범죄 집단으로 돈이 가는 거다 그러면 탁탁탁 나오는 거야. 그걸 해주는 데가 왜 없냐고. 그래 그걸 만들어버리면 되지. 응? 그러니까 금융 검열, 사전 검열하는 시스템이 자동으로 거기에 가입해야 돼.
은행에 통장을 만들 때 여기 가입하겠습니까? 그럼 가입하는 수수료가 좀 들어가. 그래, 안 그래요? 그럼 딱 되면 거기서 빠져나가는 돈은 국가가 책임지는 거야. 거기서 만약에 잘못돼서 돈이 나갔다. 신경 쓸 거 없어. 그냥 국가가 넣어줘요. 무슨 이해 갑니까? 보이스 피싱이다 딱 확정되면은 국가가 줘야 돼. 맞아, 맞아.
예,
그럼 우리 비행기 탈 때 보험을 10,000원짜리 내면 보험이 들듯이 그래, 안 그래? 잘못되면 저거 책임지는 거지. 일리 있어 없어요? 예. 공무원들은 밥 먹고 이런 거 하나 해결하는 거 내가 지금 머리 쓰는 사람이 없냐 이 말이야. 그런 회사를 국가가 만들어 놓으면 돼. 맞아, 맞아요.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모든 송금은 글로 탁 연결이 되면서 거기서 최종 집행이 되는 거예요. 거기서 그 못 걸러내면은 책임이 거기 있어. 개인은 도저히 이걸 알아낼 길이 없는 거야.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거기는 최고 보이스피싱 전문가들이 앉아있는 거예요. 앉아요. 아, 이거 오늘 송금, 아, 이거 탁 보면 적극적으로 해결해 줘야 돼. 즉시 즉시. 그리고 그 직원들한테 책임을 안 물어. 왜? 국가 돈이 나갔는데 그 사람 빨리빨리 판단해야 되니까 시간이 없는 거죠. 그래 안 그래? 송금 즉시 결제해야 되니까. 그래 안 그래? 딱 보면 아 이거는 컴퓨터 탁 누르면 아 이거는 사기꾼이야.
예.
송금 정지.
그러면 저 유병언이 저 재산도 저 추적할 수 있겠네요.
아 그러니까 이제 그런 국가 검정 그러니까 우리는 은행에 가입할 때요 내 정보를 당신들 마음대로 하시라고 사인을 해요. 그래 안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얼마든지 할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전부 한 통속이어서 한 통속. 전부 한 통속이에요. 이제 내가 나타나면은 그런 거로 있을 수가 없어. 내 밑에는 그런 장관이 지금과 같은 장관이 한 명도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시대에 여러분들 이런 시대를 불교에서는 무슨 시대라고 그래요? 오탁악세야. <laughs> 아, 이런 시대를 오탁악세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오탁 다섯 가지 탁한 게 뭐예요? 다섯 가지 탁한 게.
5개 타는 게요.
예, 뭡니까?
어,
제일 처음에가 명탁이야. 그럼 우리 인간들이 앞으로 수명이 줄어드는 거지. 지금은 수명이 좀 늘었잖아요. 수명이 이렇게 돼요. 수명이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내려와. 요거는 지금의 10대들이야. 얘들이 빵만 먹고 우유만 먹고 다이어트하고 열 샀다가 나중에 수명이 여기는 우리는 90까지 살잖아. 100살까지. 얘들은 30까지 끝이야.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의 자녀들은 앞으로 애를 놓으면 그 애들은 30살이면 다 죽어. 그럼 여러분은 뭐 하는 사람들이요? 애들 건강한 생각 안 하고 말이야. 애들을 전부 병신을 만들고 있는 거야. 병신을. 애들이 그냥 막 흙밭에 뒹굴고 뛰어놀게 하고 막 이렇게 애들을 키워야 되는데 애들을 무슨 온실에다 집어넣어가지고 막 붕어빵을 만들고 있는 거야. 그래서 보니까 벌써 20대면 성인병이 나타나. 그래 안 그래요? 뭐 이상한 과자만 먹어?
그리고 맨날 커피만 마셔. 이 사람들이 나중에 어떻게 되냐? 수명이 이렇게 돼. 그래서 이걸 명탁이라고 그래. 인간의 수명이 아주 더러워져 버려. 이건 더러울 탁자야. 인간의 수명이 아주 더러워져 버려. 형편없이 돼. 지금은 상당히 올라온 거예요. 이게 좀 있으면 이건 지금의 어른들이 이 정도 사는 거지. 조금 있으면 애들이 수명은 너무 경쟁이 치열해가지고 밥도 하루 잘 안 먹어. 응? 장가도 안 가. 우울해. 괴로워. 술 마셔. 그냥 커피 술이야. 예? 뼈가 나중에 골다공증이 30살이면 골다공증이 와가지고 허리가 굽어. 이런 애들이 부지기수야. 나는 걔들의 희망이야. 맞아, 안 맞아요? 그래서 내가 이걸 막아주려고 와 있는 거예요. 두 번째 뭐가 있어요? 뭐 불교에서 말하는 거지. 에?
중탁.
중생탁이야. 중생탁. 사람들이 중생 반대는 뭐예요? 응? 사람들이 갈수록 저질이 되는 거예요. 중생이 되는 거예요. <laughs> 갈수록. 옛날 어른들은 그래도 좀 점잖은데 요새 애들은 갈수록 탁해져 가지고 이제 그야말로 중생에서 우리가 육도가 뭐예요? 육도가 뭐예요? 불교에서 말하는 육도. 내가 불교를 이야기하는 건 여러분들이 불교를 5,000년, 몇천 년간 믿은 민족이니까 이야기하는 거고, 기독교를 이야기할 때는 또 기독교를 이야기하고 그래요. 각 종교는 나쁜 게 아니야. 종교를 여러분이 어떻게 믿느냐에 따라서 그게 좋은 거지. 응? 그러나 모든 종교를 믿더라도 허경영 이름은 매일 불러야 된다는 거. 알겠죠? 그걸 명심해야 돼. 모든 종교는 다 좋은 거야. 그걸 잘 믿으면 다 좋아요. 그런데 허경영을 반드시 불러야 된다는 거. 중생탁. 그 인간들이 지금 갈수록 나빠져가고 있다. 그 다음 뭐가 있어요? 아니, 왜, 한 사람도 몰라? 예?
또 다 깨지는 게 뭐가 있나?
오탕 뭐라 그랬더라?
한 사람도 모르네. 양부님, 이거 적을 수, 이게 불합연이야.
오탕 뭐세?
예? 불합연. 예. 그래서, 이
경.
견탁.
번뇌탁, 견탁, 방금 누가 이야기하네. 예? 사물을 보긴 보는데 무조건 뭐만 보여요? 견탁이?
더럽게 보는.
유흥업소 간판 안 마시소도 간판만 보이는 거야. 사람들 눈에. 돈만 생기면 유흥업소 간판만 보이는 거예요. 무슨 이해가죠? 견탁, 눈이 보는 것이 전부 탁해져 버린 거예요. 예, 그래서 내가 이제 이런 진리를 매주 강의를 하는 거지. 이제 이걸 보면 사람들이 처음에는 저 미친 사람이 아닌가 하다가 슬슬 보다가 보다가 나중에 바뀌어요. 왜? 원체 속도가 빠르고 복합적이고 다양한 걸 내가 강의하니까 어딘가에서 깨닫게 되는 거예요. 견탁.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네? 그 다음 또 뭐가 있어?
번뇌탁,
네? 이 글자가 이 잘, 네?
겁탁.
겁탁. 겁탁, 겁이라는 건 뭐죠? 시간. 시간이야. 그래서 이 인간의 시간이, 보람되게 쓰는 게 아니라 아침에 해가 이렇게, 아침에 해가 7시면 해가 뜨고 저녁에 7시면 해가 지는데, 요 7시에 해가 뜨는 시간이 인간의 시간이야. 그리고 7시에 해가 지는 것은 요 시간, 요거는 인간의 시간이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서 해가 있는 동안만 인간은 움직여라 이 소리예요. 해가 있는 동안만 인간은 움직이고 7시 전에 모든 걸 끝내고 절에 보면 7시부터 잠을 자. 6시에 밥을 먹고 자죠. 이 무슨 해가 지는 것은 빛을 없애주는 건 너희가 빛을 보지 말라 소리야. 그래버리면 만병이 다 나버려. 그러면 6시에 밥을 먹고 7시에 스님이 자거든. 절에 승려들이. 그러면 자면은 아침 몇 시에 일어나겠어요? 4시쯤 잠이 깨. 근데 절에 스님들은 3시 반에 일어나. 그래 4시 예불 보지. 그래 그래요. 이렇게 사람이 요 시간만 활동을 하도록 돼 있고, 요거는 깜깜할 때 활동하는 거야. 요 4시에 일어나서 7시까지는 이건 준비하는 시간이야. 이걸 뭐라 하냐면 여명이라고 그래. 여명. 알겠죠? 이때 인간의 오는 기운이, 하늘에서 오는 기운이 굉장히 정말 맑아요. 그래 이때 책을 한 페이지 보면은 이때 10권 본 것보다 나아. 그래서 아침에 공부하는 사람들이 머리가 좋은 사람이야. 그런데 뭐냐, 요새 사람들은 7시 이후부터 시작이야. 2시까지 잠을 안 자. 이런 사람들이 많아요. 그 요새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사는 거예요.
네.
이렇게 살다가 이 사람들 다 병신 만드는 거예요. 회초리를 때려서라도 저녁이 되면 아무리 늦어도 10시까지는 자야 돼. 잠을 자야. 10시부터 무슨 호르몬 나와요? 무슨 호르몬 나온다고? 멜라토닌 나오죠? 그 다음 10시부터 멜라토닌만 나오나? 그 다음 뭐가 나와요? 무슨 호르몬 나와? 10시. 10시부터 아침 4시까지, 아침 6시까지 나오는 호르몬. <laughs>
그거 있어요. 예.
아, 내가 얘기했잖아요.
액이겠지, 액.
세로토닌. 나와 안 나와요? 이게 세로토닌이 나오는데 멜라토닌은 잠이 시작되게 나오는 거야. 이거는 인체에 잠만 재워주는, 신경을 싹 죽여주는 호르몬이지만 실제는 면역 체계가 강해지는 거예요. 세로토닌 호르몬이. 그래야 돼요. 그러면 남성은 뭐가 나와요?
응?
테스토스테론,
남성은 테스토, 응? 스테론, 응? 테스토스테론 호르몬이 나오고 여자는 뭐 나와요?
에스트로겐,
TROG. 에스트로겐 호르몬이 이때 나오는 거야. 근데 이게 7시 이후에 요 10시 이후에는 요 7시부터 10시 사이에 요 10시 사이에 이때가 제일 많이 나오는 호르몬이 뭐예요?
멜라토닌.
멜라토닌이야. 그 멜라토닌이 나와서 잠을 딱 자면 이때부터 호르몬이 이 좋은 호르몬은 1시까지만 나와. 그럼 1시 이후에 자는 사람은 이 좋은 호르몬이 싹 없어져. 그래가지고 아토피, 2세를 나오면 전부 아토피가 걸리고 면역이 약해지는 거예요. 내가 호르몬을 한 몇백 가지 강의했죠?
네.
호르몬 몇백 가지 강의했으니까 호르몬 강의는 옛날에 내가 쭉 해줬잖아. 이 흑반 하나에 가득히 내가 영어로 써가지고 <laughs> 호르몬 강의 한번 보셨는가? 호르몬 강의 못 봤어요? 네? 아, 부분 부분만 봤어. 호르몬의 종류를 내가 쫙 나열해가지고 이거는 몸을 나쁘게 하는 호르몬, 요거는 몸을 좋게 하는 호르몬 내가 강의했어요. 예? 그러니까 그게 우리 호르몬 강의한 거는 책자가 있기 때문에 그 책자에 있는 걸 지나치게 다시 중복하지는 않아요. 예? 이제 질문 한번 더 해주지. 그래서 이 세상이 오탁악세야.
지자체 선거 없애고 세금 낭비 줄이고 그런 세금 아껴서 국민에게 돌려주네. 화폐개혁 200조, 지자체 폐지 150조, 불법 탈세만 막아도 공약 실현 충분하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8번 허경영.